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쿠레나이 슈가 레드아이가 됐던 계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가장 큰 원인은 루이예요. 루이가 맞아요, 여러분들 생각대로. 그토록 노력을 해도 넘을 수 없는 천재. 그 당시 루이는 정말 압도적인 강함을 자랑했었습니다. 솔직히 프리데라 호야와 비교를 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하지만 루이는 재능에 자만하지 않고 연습도 슈 이상으로 많이 했기 때문에 그 격차는 도무지 줄일 수가 없었는데요. 그리고 바루토의 급격한 성장, 언제까지고 친구이지만 자신이 그렇게 해도 뛰어넘을 수 없었던 루이를 위협할 정도로 엄청나게 성장을 한 바루토를 보고 슈는 마냥 기뻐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표정은 거의 불쾌함에 가까울 정도로 바루토에게 곧 추월을 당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엄습한 표정이죠. 이런 불안정한 심리 상태의 슈에게 스네이크핏이 접근해 옵니다. 친구라곤 해도 자신보다 강해지는 건 참을 수가 없는 거지 라고 슈의 속마음을 헤집어 놓으면서, 슈는 입으로는 그렇지 않아, 바루토는 친구다 라고 말하면서도 크게 부정하지 못하고 있어요. 정곡을 찔린 거죠. 여기서 그런 물러터진 부분이 너의 약점이다, 쿠레나이 슈 라고 하며 슈의 속마음을 한 번 더 헤집어 놓는데요. 연약함을 버리고 강해질 각오가 있다면 이 가면을 받으라고 하며 레드아이의 가면을 건넵니다. 이 가면은 각오의 증표다 라고 하며 구태여 가면을 쓰는 데에서 각오의 증표라는 표현을 쓴 건 굳이 강해지기 위해서 이런 짓까지 해야 되나 싶은 마음의 기로에 서 있는 상태의 슈를 부추기기 위해서 한 말이 아닌가 싶어요. 정당화시키기 위해서. 여기서 친구도 마음도 버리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각오인 것이다 라고 설득을 하는데, 마치 우리는 강요하진 않겠다, 선택은 네 몫이다 라고 해서 슈 스스로 자의에 의해서 비정함을 이끌어내도록 유도한 게 아닌가 싶어요. 슈는 가면을 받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바루토를 생각하긴 하는데, 여기서 바루토를 생각해버리는 건 자신의 초조함의 기폭제 역할을 했던 그런 기분이 들어요. 바루토가 이성의 끈을 잡아주는 동시에 자신을 초조하게도 만드는 존재였기 때문에 여기서 바루토를 떠올린 게 슈가 선을 넘는데 원동력이 됐던 그 기폭제 역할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 바루토를 생각함과 동시에 굉장히 비정한 표정이 되면서 다 상관없다, 라고 말을 하는데, 쿠레나이 슈는 죽었다. 강해지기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든 하겠다 라고 하며 가면을 받아드는데, 이제 처음에는 자신의 나약한 부분을 떨쳐내기 위한 의지 정도였을지 모르겠어요. 레드아이로 활동을 하면서 일이 그렇게까지 커질 줄 몰랐던 거겠죠, 이때까지는. 이제 레전드 스프리건을 잃었을 때 정체를 들키면서 실제로 바루토가 찾아왔을 때 바루토가 자신을 울부짖으면서 찾고 있던 걸 생각하면서 자신에게 아직 나약함이 남아있구나, 아직 그걸 떨쳐버리지 못했구나 라는 생각을 다시금 하게 됐고, 더 비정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돼버렸어요. 아마 바루토의 손을 여기서 잡았으면 자신이 다시 약한 나로 돌아갈지도 모른다 라고 이제 어린 슈는 무서웠을지도 몰라요, 이때. 그래서 거슬리니까 눈앞에서 꺼지라고 바루토에게 심한 말을 했는데, 친구한테 마음의 상처까지 줬겠다. 이제 완전 중2병의 끝 아니야 이게. 이제 거칠 게 없어진 슈는 스프리건 레퀴엠을 만들고 이제 자신에게도 흑역사고, 나중에 이제 슈퍼킹 때 코믹스에서도 슈의 소개를 할 때 과거 베이계를 혼란스럽게 만들었던 천재라는 불명예스러운 표현으로 소개를 한단 말이죠. <laughs> 이제 뭐 레드아이의 탈을 벗고 나서 정신을 차린 후에는 이제 자신처럼 흑화하려는 친구들 쫓아다니면서 참교육하는 눈높이 선생님이 되었죠. 오늘의 교훈, 삐뚤어져 본 놈이 삐뚤어지려고 하는 놈들 마음을 잘 안다.